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네, 우리 옆에 분에게 반갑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멘. 예, 오늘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출애굽기 어이구 죄송해요. 2장 23절에서 25절이요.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이요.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네, 이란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PPT 한번 띄워주세요. PPT는 되죠? <laughs> 오늘 뭔가 좀 리얼리티가 있습니다. <laughs> 뭐가 안 되고 막 그래요. 예, 우리 늘 아는 거 성경은 66권, 구약 39권, 신약 27권. 그래서 3, 9, 27 넘어갈게요. 예, 구약 개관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디라고 있죠? 3번 출애굽 광야 시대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 이제 모세가 나오잖아요. 창조 시대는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그다음 족장 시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예, 요 네 명. 예, 그래서 그 네 명의 이야기가 창세기 12장부터 50장. 그래서 요셉 죽음으로 인해서 창세기 50장이 끝났잖아요. 그 사이에 들어가는 이제 성경책이 욥기예요. 그래서 욥기도 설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3번으로 들어갑니다. 출애굽 광야 시대. 여기서부터 이제 모세가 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민수기는 출애굽 광야 시대 이거를 기록하고 있고 여기에 들어가는 책이 레위기, 신명기예요. 출애굽 광야 시대에 40년 동안 돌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율법책이 레위기고요. 그다음 신명기는 다시 신이죠. 다시 말하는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곧 어디로요? 여호수아가 여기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그때 누구예요?
모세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때 모세가 이제 딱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하는 말씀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 광야 시대까지 모세 오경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정복하고 땅 나누는 거, 요게 이제 여호수아 정복 시대고, 그 땅에서 살아가는 이야기들이 사사 시대고, 그 다음 사람들이 이제 왕을 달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왕들이 시작되죠. 맨 첫 번째 왕 사울, 다윗, 다윗의 아들 솔로몬, 그죠? 그렇게까지 이제 세 명의 왕. 거기에 이제 그 솔로몬의 그 저자죠. 솔로몬이 저자 아가, 잠언, 전도서를 솔로몬이 지었죠. 그리고 시편이 여기 들어간 이유는 다윗의 시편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6번의 왕국의 시작에서는 시편, 아가, 잠언, 전도서, 그리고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 11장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7번 왕국의 분열입니다. 솔로몬 왕 때부터 왕국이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됩니다. 그때 이제 막 북이스라엘이, 그쵸? 10지파고 남유다는 2지파예요. 10지파 요 사람들이 너무 우상숭배를 하니까 요 밑에는요, 선지자들 이름이에요. 선지서 이름이에요. 요엘, 요나, 아모스, 호세아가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계속 이야기한 선지자. 요게 다 선지서들 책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받고 누구만 남죠? 남유다만 남습니다. 그래서 남유다에서 활동하던 선지자가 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아, 북이스라엘 멸망한 거 보지 않았냐. 너희도 빨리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눈물의 선지자 뭐죠? 예레미야까지겠죠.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말을 듣지 않고 결국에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포로 생활 몇 년이죠? 70년. 그때 포로기 때 활동하던 선지자가 다니엘, 에스겔, 오바댜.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70년 이후에 돌아왔어요. 자기 땅으로. 그래서 그게 이제 포로 귀환 시대 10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선지자가 막 그때 활동하였고, 그때 이제 그 성경의 본문은 에스라, 느헤미야에 보면 포로 귀환에서 돌아온 그 다시 한번 정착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다 이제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4절은 여기 출애굽 광야 시대의 이제 시작입니다.
보니까 여기 다시 한번 볼게요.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4, 25절의 핵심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무엇 때문에요? 고된 노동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늘 하는 말로 등 따숩고 배불르면 네, 하나님을 잊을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떤 사건이 생기거나, 그렇죠? 또 어떤 일이 생겨요. 그럴 때는 아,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또 다시 납작 엎드리게 됩니다. 이거는 뭐 누구나 다 그래요. 진짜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고난을 이렇게 주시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그렇게 엎드려서 회개하고 다시 신앙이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 오늘 24절 말씀처럼 그 소리를요 들으시고 그리고 그 약속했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또 그들을 돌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을 해서 그 백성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면서 만민들이 그들을 보고 아, 하나님은 저렇게 섬기는 거구나. 아, 하나님은 저 사람들한테 이런 기적을 베풀었구나. 이렇게 롤모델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신 첫 사람이 누구죠? 아브라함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러면서 그 후손들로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기 위해서 그들을 세운 거예요. 그들이 예뻐서, 그들이 강대한 나라라서, 그들이 남들과 뭔가 달라서, 그들이 남들보다 뭔가 특별한 게 있어서가 아니라 성경은 그들은 여러 나라 중에 아주 작은 나라고 그들은 많이 범죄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들에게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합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이거를 출애굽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출애굽을 시키셨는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우리 한번 창세기를 볼게요. 창세기 18장 18절 한번 볼게요. 앞에 창세기. 그래서 굉장히 이 아브라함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창세기 18장이요. 창세기 18장 18절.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약속을 하셨어요. 그 약속이 뭔지를 잘 우리가 늘 알아야 이게 어긋나지가 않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창세기 18장 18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19절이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그렇죠. 강대한 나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강대하게 만든 이유는 그 민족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민족이 뭐예요? 19절. 여호와의 도를 지켜. 어떤 도? 의와 공도, 공평과 정의를 실행하게 하려고 그 민족을 택하였다고 이야기하셨고, 뒤로 가셔서 22장이요. 창세기 22장 몇 장 넘기시면 창세기 22장이요. 창세기 22장 18절. 창세기 22장 18절 또 이렇게 얘기해요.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그렇죠. 그 민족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그렇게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려고 그 민족을 만들었는데 지금 애굽에서 고난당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고난도 이미 예언된 거죠. 창세기 15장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뒤로 창세기 15장. 이미 아브라함이 400년 훨씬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창세기 15장 13절이요. 창세기 15장 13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14절이요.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니라. 16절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네, 이거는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이루어졌고, 이 약속은 그 고난 받지만 하나님께서 이끌어 내시겠다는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 뭐예요? 모세를 세우신 거예요. 모세를 물에서 건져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모세를 쓰셨고요. 홍해 바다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모세를 물에서 건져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도 얼마든지 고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에는 이러잖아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당연히 오는 거고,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욥을 배우지 않았습니까? 욥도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무엇같이요? 정금같이, 예, 깨끗한 아주 순도 높은 정금으로 만들기 위해서 나를 단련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고난받는 것은 단련시키기 위해 정말로 그들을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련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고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보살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 뭐냐면 에스겔, 요거 한번 찾아볼게요. 에스겔 36장이에요. 뒤로 쭉 가시면 에스겔 36장. 예, 에스겔 36장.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무리 좋은 뜻이 있다 하더라도 에스겔 36장 37절이에요. 37절. 에스겔 36장 37절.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막 얘기를 해요. 너희 이제 70년 끝나면 내가 너희를 고국으로 데려올 거야. 너희는 이제 해방될 거야. 이거 꼭 이루어져. 막 이렇게 소망의 말을 막 얘기하셔요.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 에스겔 36장 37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그렇죠. 아무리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과 꿈이 있더라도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어때요? 내게 구하여야 한다는 거죠. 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고통당하고 가만히 있지 마세요. 막 하나님 앞에 항변도 하세요. 시편에 보면 시편 73편에 보면 하나님 왜 저 악인들은 죽을 때도 편안하게 죽고 살아갈 때도 부와 재물을 다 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막 하나님 앞에 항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려움이 당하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들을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이 고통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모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때문에 모세를 세워서 그 역할을 한 거예요. 그 모세 보세요. 가나안 땅 들어갔나요? 모세의 역할은요, 그냥 딱 거기까지기예요. 가나안 땅은 여호수아와 갈렙과 그 2세대들이 또 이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시는지, 우리의 고통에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하나님께서 들어서 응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런 그런 기도에 응답하시는 우리의 신음에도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들으신다는 이제 핵심 주제인데, 들으시고 돌보시고 기억하시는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렇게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 제가 이제 또 그 실예화로